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가정교사 히트맨 드디어 모바일로 나오게 됐네요. 여러분들 어떤 게임성을 지녔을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인게임에 관련된 영상과 함께 튜토리얼이 시작되고 있네요. 우선은 경기, 도전, 탐험 쪽이 있는데요. 이쪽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 모드. 원작이 워낙 빵빵하기 때문에 스토리 모드는 당연히 빼놓을 수 없겠고요. 탐색 모드, 진급이라는 게 있는데요. 또 스패너 초급 모의 전투? 약간 재료 같은 걸 또 구하는 건가? 자, 우선은 탐색 모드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보여지는 보상도 조금씩 나와져 있네요. 이 다이아 생각보다 많이 주는 것 같은데 클리어 성공할 때마다 다섯 개, 패배한 캐릭터 숫자 두 명이야 백이십 초 이내에 클리어. 이렇게 되면 열다섯 개 다이아를 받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퍼주는 것 같은데? 와, 저는 이거 자동 없을 줄 알았는데 자동 있네요, 여러분들 여기에. 자, 스킬에 관련된 뭐 클릭, 요것도 두 번째 클릭, 세 번째 역시 클릭. 이런 식으로 연달아서 콤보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평타 같은 경우는 클릭하고 있으면은 자동으로 클릭이 된다는 것도 보여지네요. 자동을 누르면은 일 다시 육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야 되네요, 여러분들. 게임성에 관련된 부분은 생각보다 잘 뽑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열다섯 개 다이아 받게 되고요. 야, 출전 캐릭터는 세 명씩 존재하나 본데요. 자, 두 번째 스테이지 쭉쭉쭉 가봅시다. 아, 영합이라고 그래서 스킬이네, 여러분들. 오, 쫀다. 캐릭터 육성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능력치를 어떻게 성장하냐에 따라서 공격력, 방어력, 에이치피에 관련된 부분이 알파벳으로 나와져 있어요, 여러분들. 크리티컬, 파괴, 회피, 뭐 에이치피 스틸은 또 뭐야? 크리티컬 방어 확률도 있고요. 자, 우선은 지원 쪽으로 가봅시다. 야, 이거 지원 멤버라고 그래가지고 약간의 인연 시스템 같은 건가? 요런 캐릭터들이 있어서 인연을 맺게 되면은 공격력, 에이치피, 방어력, 회피 이런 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자, 그렇다라는 거는 열심히 뽑기를 해야 된다, 요런 느낌이겠죠. 야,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형성이잖아요. 애니메이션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죠. 새로운 컨텐츠가 오픈될 때까지 여러분들 일 다시 육까지는 가야지 자동 시스템이 오픈되기 때문에 새로운 컨텐츠가 오픈되기 전까지는 제가 진행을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보급이라는 부분이 오픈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캐릭터를 뽑는 것 같은데, 자, 기본적으로 일 회 보급. 자, 건너뛰기. 아, 이거 빠질 수 없죠, 이 캐릭터는. 자, 이게 끝인 건가? 야, 이래서 이제 한 명 더 넣고 싸우는 것 같은데? 자, 도전해볼게요, 여러분들. 그러다 빈 공간에 올려놓으면은 일, 이, 삼 이렇게 투력 시스템으로 가네요. 아, 그리고 본 캐릭과 서브 캐릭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군요, 여러분들. 스킬들, 와, 멋있는데? 야, 원작 잘 살렸다.
자, 평타도 괜찮고요. 야, 오히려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뭐 주인공 버프 없다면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필살기 마무리. 야, 괜찮다. 지원에 관련된 부분이 두 개밖에 오픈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 남은 부분이 모두 다 오픈이 돼서 활성화를 시켰더니 돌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눌러볼게요. 자, 여기서 또 지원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뭐야, 회피라든지 공격 이런 부분이 당연히 능력치가 올라가네요. 그리고 나서 이어서 또 활성화를 할 수 있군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되면 스테이지를 무한적으로 반복해야 되는 부분도 있네요. 야, 이건 뭐야, 보스야? <laughs> 자, 우선은 문어 나왔죠. 오타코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생각보다 약한 것 같은데 바닥에 있는 장판만 잘 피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느낌으로. 야, 바닥만 피하면 돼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네. 자, 거의 다 클리어 됩니다. 자, 이제 자동이 오픈됐어요, 여러분들. 자, 어떤 느낌일지. 야, 자동 궁금한데 캐릭터에 관련된 부분도 스킵해가면서 잘 싸울지 볼게요. 자동. 어, 속도도 있다. 아, 이거 뭐야. 초급 모의전투 일 층을 클리어하면은 두 배속이 된다. 우선 요거 끝나고 초급 모의전투 한번 가봅시다. 야, 자동이 막 이렇게 쌈박하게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우선 직접적으로 이거를 클릭을 안 해도 알아서 된다는 점은 꽤나 만족스러운데요. 뭔가 매끄럽게 진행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일반 스테이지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난이도가 있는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수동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에 관련된 부분은 천장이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 우선 오십 장을 뽑으면은 더블에스알을 준다라는 거. 자, 그리고 주인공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알로 나와져 있는데 더블에스알로 사와다 츠나요시 미래편이라고 해서 따로 나오는 부분이 있네요, 여러분들. 자, 우선은 보급적으로 있는 부분은 일곱 장 있거든요. 요걸 한번 뽑아보죠, 여러분들. 자, 조각도 나오는구나. 무조건 주는 게 아니네. 자, 건너뛰기, 또 조각, 또 한 번, 자, 한 번 더. 누구냐? 어, 이거 뭐야? 배리어 장치? 우선 뭐 필요하겠죠. 세 장 남았습니다. 자, 에스알 등급 조각 하나. 자, 두 장 남았고요. 과연! 아, 또 나왔고. 라스트! 뭔데? 야, 씨, 뭐야, 이거. 우선은 이게 운 좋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오십 회 뽑는 게 천장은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 보여요. 더블에스알 관련된 거 이렇게 나와져 있고, 에스알, 슈퍼 레어 장치, 레어 장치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뭐 캐릭터 말고도 요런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더블에스알은 영 점 팔사, 에스알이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조각 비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라는 거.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간략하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진행해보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부분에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